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오늘 어떻게 우연찮게 이렇게 저는 광천 가는데 선생님은 어디까지 가세요?
음, 음. 저 대청까지 가요?
예. 그리고 또 온양에서 타셨다며요.
예, 온양.
예, 저도 온양에서 탔고.
아, 그래요?
예, 우리 선생님하고 오늘 이렇게 옷이 비슷한데 한번 우리 선생님 여기 보시고요.
어, 옷이 비슷하네. 음.
인사 좀 해주세요. 우리 구독자분에게.
예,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래간만에 대청 가는데 반갑습니다. 저는 초대받아가지고 노래 부르러 가는 사람인데, 예, 저는 뭐, 텔레비도 여러 번 나왔고, 또 노래 불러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이니까, 연예인, 가수 된 지 얼마 안 됐지만, 저는 가요 무대도 나왔고, 또 여러 뭐야, 리포트도 나왔고, 여러 사람을 많이 정했는데, 아무쪼록, 저는 뭐 사실은 배운 것도 없고, 또, 저는 뭐 잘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보통으로 남한테 손 안 빌릴 정도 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잘 좀 도와주십시오. 노래는 뭐 잘하는 노래는 아니지만, 모창을 여러 사람 모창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소비자들이, 시청자들이 그래서 저를 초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자 옷을 입는 것은 내가, 좋아서 입는 것도 있지만, 우리 안 식구가 옛날에 양념점을 했고 옷가게도 했고, 하다가 보니까 내 안 식구가 벼락안에 그냥 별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러므로 내가 와이프가 있을 때, 안 식구가 있을 때는 이렇게 하고 다니지 않았지만, 제가 그 옷을 팔다 남은 걸 제가 팔아야 되는데, 제가 그거를 잘 안 되더라고, 마음을 먹어도. 그래서 그거를 주위 사람들한테 봉사를 주기도 했고, 또 좋은 옷을 팔기도 했고, 또 내가 그 우리 마누라가 옷가게 할 때 옷이 남은 것을 한번 입어봤는데 <laughs> 괜찮더라고. 그냥 입을만 하더라고.
네.
그래서 그걸 우리 마누라가 돌아가신 지가 한 32년 됐는데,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그 애가, 큰 애가, 큰 애가 11살이고, 작은 애가 5살인데, 예, 그래가지고 내가, 참, 저도, 운명을 하려고 그러다가, 야, 그 당시에 나가, 우리 마누라가,
네. 음,
28이고 또 우리 내가 32.
예.
근데 어렸을 때 돌아가신 거 아닙니까? 근데 암으로 죽었습니다.
음, 어,
암으로 10년을 투병생활을 했는데, 그 당시에는 암이 이렇게 많지 않고 서울대 명동 서울대학병원이 딱 한 군데밖에 없었어요.
예. 네. 네.
그 암 고치는 데가.
예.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한 10년, 한 10년 있다가, 그 의사가 원장이 나하고 약속을 했어요. 얼마든지, 고쳐줄 테니까 나만 믿고 있어라. 그래서 제가 안 다닌 데 없습니다. 민서천 문뱅이가 좋다길래, 어? 문뱅이가 좋다길래 민서천 아무 데 가서 뭐, 그 융 시골 같은 데 가서 융 엮어가지고 올릴 때 그 융이 썩어가지고 비가 올 때 보면 그 군뱅이가 있어요.
음,
예, 그걸 사다가 또 직접 만들어 간다라 한약방에 가서 뭐야 먹기 좋게 해서 한 몇 년을 먹였는데 그때뿐이다.
음,
그래서 한 10년 조금 넘었죠.
네. 네네.
10년 넘었는데 내가 그때 그냥 뭐 말이 아니죠. 그냥 뭐 사람이 인간이 말라가지고 이게 뼈만 남아가지고 갈비뼈가 다 보이고.
네.
그래서 그 원장한테 그랬어요.
어,
의사 선생님한테. 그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응?
음, 네네.
고쳐준다 그랬잖아요. 그럼 나는 다른 데 갈 수도 없어. 그 병도 거기밖에 없었어요.
아, 예, 예.
대학병원이. 서울대학병원 명동. 지금은 많잖아요. 뭐 여기 붙고 저기 붙고 뭐 천안도 있고 아산도 있고 뭐 많잖아요.
예.
여러 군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암에 걸려도 말기라도 고칠 수 있어요. 그 당시에는 말기 못 고쳐요. 솔직히 말하면. 네, 그래서 말기를 뭐 고친다 그래가지고 돈은 액수는 그 당시에 8억 들어갔어요. 8억.
어,
8억이면 80억이야. 그런데, 예.
지금 그렇죠.
그 돈을 자기가 벌은 돈을 다 가지고 갔어요. 돈 10원 한 장도 안 남고, 자기가 벌어서 자기가 다 가져갔는데 뭐.
네.
그러고서 이제 내가 애들은 내가 벌어서 가르쳤고, 나도,
예, 예. 어, 우리 선생님 그 자제분이 어떻게 되시죠?
남매요.
남매,
예, 아들, 딸.
아들, 딸?
그래, 큰애가 51살, 또, 그 다음에, 뭐, 가신애가, 49.
아, 네네. 49.
예. 그래서 내가 다 가르쳤어요.
음,
좁았을 때. 그래서 나도 애를 키우다 보니까 보통 힘들게 하더라고.
음, 예. 맞아요.
내가 벌면서 애를, 그러니까 내가 그걸 여자들 마음을 알아.
음,
그 남자들도 혼자 살아봐야 알아.
네.
뭐 한 2년 가지고 안 되고, 그래도 아무리 뭐 혼자 살게 되면 한 5, 6년을 살다 보면 여자 나도 그랬어요. 직장 다니고 그 전에, 예? 나도 직장 잘 나갔어요.
음,
근데 뭐 집에 오면은 안 식구가 애들 키우고 하다 보면 집구석 뭐 해놓으냐고, 응?
음,
여자가 집구석 밥이나 해주고 집 살림이나 하고, 응? 서방이 오면 빨래 해주고 그것밖에 더 해보냐.
음,
나가서 뭐 벌어보라. 근데 내가 그런 거를 겪어보니까 여자 마음을 알아.
네. 네.
그래서 지금은 내 친구들이나 내 동생들이나 우리 누나들이나 다들 종기양이 앞에서 얘기를 했지만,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때 거기서 다 얘기했지만, 진짜 가사 일은 보통 힘든 게 아니야. 요게 하면은 요거 끝나면 이쪽 있고, 또 저거 끝나면 이쪽 있고, 한이 없어.
네.
하루 종일 해도 모자라.
네네.
야, 그래서 여자들은 참 보통 힘드는 게 아니다.
네.
지금은 뭐 하다못해 옛날에는 뭐 사실은 텔레비도 없고 라디오 없을 때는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을 거야. 근데 지금은 뭐 전자교통이 뭐 다 했잖아.
그렇죠. 예.
시골이고 도시고, 응?
네네.
다 전자교통에서 다 해주는 거지. 뭐 사람이 뭐 한 가지 뭐 주물럭주물럭 하는 거, 밥도 다 자동으로 밥 해주고, 응? 응?
네네.
바탕에서 그렇게 편해도 여자들은 힘들대.
음. 네네.
우리 며느리도 교사인데, 예, 우리 큰애가 울산 자동차 과장이에요, 과장.
아, 그래요?
그리고 우리 며느리는 교사예요.
어, 네네. 교사.
그래도 애들 가르치는 게 낫지 살림은 못하겠대.
음,
그러니까 그만큼 살림이 그만큼 고달프고 힘드니까 얘기하는 거야.
네.
예, 그래.
우리 선생님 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인생 살아온 과정이 이렇게 쉽지가 않으신 것 같아요.
예. 아이, 또 힘드는 게 아니죠.
예.
밥.
지금은 우리 선생님이 TV에도 알려주시고 또 여러 방송국에 나오셔갖고 이제 지금은 알아보지만 그때 당시에는 선생님이 인지도라는 게 없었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리고 또 선생님이 이렇게 여장한 그 옷을 입고 가시면 좀 이상하게 보시고 그런 시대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제가 또 한마디 했지. 그 당시에 제가 아파트를 살았는데, 아파트에서 우리 아저씨가 별거하시고, 내가 4년 동안 안 나왔어, 바깥으로.
예, 예. 음. 아, 4년이요?
예.
음. 아, 네네.
그래서 세상에 이런이 나왔어요.
예.
나오고 싶으면 없더라고.
어,
그래서 나도 죽을 고비를 10번 고비를 했는데, 나도 죽으려고, 아, 이렇게 사는 거, 그냥 애들은 고아원에다 갖다 주면 다 거기서 책임지겠지.
예. 네. 어,
그러고 약도 먹어봤고, 그게 안 죽더라고.
네.
팔자가. 예.
네.
그래서 그 세상 이런 일이 나올 때 그런 얘기 했더니 텔레비 나오더라고.
선생님이 지금 방송에 특종세상 세상에 이런 일이 인간극장에 나오셨죠?
그렇죠.
그 다음에 6시 내 고향도 나오시고
6시 내 고향, 예, 나오고 또 가요 무대도 나왔고. 예, 예, 예.
가요무대 나오시고 그리고 우리 선생 노을에도 출연해 주시고 저하고도 인연 있는 게 또 보시면 여기 온양에서도 두 번 뵙고 또 평택에서도 뵙고 예, 참 또 인연 또 여기서도 뵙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안주수박. 예, 여기서 뵀네.
뭐 저 약속한 거 아니죠?
예, 약속 안 하는 거지.
근데 오늘 우연을 가정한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우연히. 예, 예. 그래서 내가 그래가지고서 죽을 고비, 김재중 씨도 뭐 10고비를 냈겠지만, 나도 만약에 그때 죽었으면은 참 저긴데, 근데 그때 안 죽은 게 잘했어.
예. 네.
그때 죽었으면 뭐 내가 텔레비를 나오나, 뭐 하다못해 어디 가서 노래 부르는 거나 그런 것도 없고, 텔레비 가요 무대도 나왔고, 어?
음, 음,
그런데 그때 죽었어 봐요.
예. 그러니까요.
어디 텔레비 나오고 내가 이렇게 현실에 이렇게 애리고 다녀. 그래서 나도 이 남자가 솔직히 얘기해서 남자는 남자답게 하고 다녀야 되는 거야.
맞아요. 예.
그런데 나는 이렇게 입고 다 보니까 남자 옷을 싫어.
음, 예.
솔직히 얘기해서. 나도 나이가 뭐 솔직히 얘기해서 즐거운 나이는 아니야. 응?
예.
네. 나도 뭐 내일 모레 80대 사람인데,
예.
딸 같은 애들, 손주들, 조카들, 뭐 우리 큰 조카가, 우리 매형 큰 조카가 32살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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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예, 그래서 그런 애들 보면은 내가 부끄럽고 그런데 걔들이 또 환영을 해.
예.
조카들이. 우리는 돈을 주도 못했대.
네, 맞아요.
오삼촌이고 오삼촌이가 그런 연예인 생활하니까 그렇게 하고 다니지만 걔들이 그래.
음, 예.
오삼촌 입고 가잖아. 우리를 못했대. 돈을 줘, 돈을 누가 이렇게 여자 옷을 입고 다니라도 우리를 돈을 수천만 원, 백만 원 줘도 못하겠대.
음,
쑥스러워서.
맞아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입고 다닌 애가 입고 다니가 지금 30년이 넘었어요.
예. 30년 넘으셨고.
마누라가 죽은 지가 32년 됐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나도 다 투두 털어버리고 지금이라도
예.
사랑은 국경이 없어.
예. 예.
옛날 고구려 시대부터 사랑은 국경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다 털어버리고, 어떻게 참 아니라 누구 말도 이웃 부분은 만들기 힘들지만 그냥 나머지 인생
네. 네네.
다 할 때까지 그렇게 살고 싶은데 그게 안 돼.
음, 예.
안 돼.
그래서 내가 마음속에도 있고 그러지만 다들 그래. 동네 사람들이고 내 아파트 주민 사람들도 그렇고 잘 나왔대.
잘 나옵니다.
아저씨는 만약에 안 씻고 별거에 안 씻고 돌아가시고 전부 이렇게 됐으면은 어서 죽은 자가 옛날이다 이거.
예. 음.
그렇지. 죽은 자가 옛날에 땅속에 붙어봐서 뼈도 많이 썩었을 거야.
네.
그래서 예,
지금 우리 선생님이 그런 역경을 겪으시고 또 용기를 내서 또 세상에 나오셔갖고 또 좋은 일도 많이 하시잖아요.
예. 아, 봉사도 많이 해요.
예, 노래도 이렇게 많이 알려주시고 또 다른 사람이 좀 장사 안 되신 분들은 좀 침체되면 예, 많이 이렇게 띄워서 또 사람도 많이 모아주시고 또 우리 선생님도 이렇게 건강하시니까 어디 가든지 선생님이 건강만 하시면 노래도 부를 수 있고 그냥 가고 싶은데 얼마나 가고 싶은데 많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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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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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 예, 예, 예.
얼마나 좋습니까?
그 저런, 예, 예.
오래오래 건강하셔갖고 또 저하고도 자주 뵙고 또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서 나는 예, 건강하게 안 될 때까지는 할 거예요.
네,
80이고 90이고. 아, 뭐 그렇게 인생을 그렇게 살다 가는 거지.
네네, 음,
그 무슨 말대로 돈 수억, 수십억, 수백억 있는 사람이 벽에다가 똥 칠하고, 약간 출입도 못하고, 집히기도 못하고, 산 짐승이 아니야. 그 산 짐승이 아니지.
예,
그리고 뭐 그렇게, 그렇게 살 바에 차라리 그냥 죽는 게 낫잖아.
네네,
그래서 내가 최대한 몸이 건강할 때까지는 내가 이러고 해고 다닐 것이고, 내가 양로원에다가 내가 예를 들어서 300을 벌었다.
음,
어?
네,
그러면 200은 양로원에 갖다 주고, 뭐 20명, 많지도 않아.
네,
20명. 그리고 학생들 20명. 또 학생들도 내 아들, 딸도 장학금을 받아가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내가 갚아야지. 응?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애들, 공부 잘하는 애들만 주는 거지.
네네, 네,
그거 갖다 준다 해서 공부 싸가지 없이 뭐 사람 때리고 깡패질하고 그런 사람들은 밑빠지게 물붓기야.
네, 맞습니다.
그래서 20명을 내가 도와준 내가 벌써 10년이 넘었어요.
예,
내가 10년이 넘었다고.
네.
양로원하고
아, 좋은 일 많이 하셨군요.
그 저기 나오잖아. 세상에 이러지래.
예, 예, 네,
10년 넘었어요. 지금도 하고 있는데 내가 보리가 좀 없다 그러면 내 돈은 보는 돈을 갖다가 채워서 주어.
네, 어,
그러면 양로원 그 어머니들이 전부 80, 90이야.
네네,
그러면 그 양반들 그냥 우리 아들보다 낫다 이거야.
네,
우리 아들은 돈대로 다 가져가고 50억, 20억, 10억 다 가져가고 대가리도 안 들여다본다는 거야. 그게 자식이냐고.
네네,
그건 뭐야, 말 못할 짐승부터 못한 쓰레기 새끼들이야. 쓰레기야.
예, 예. 선생님 여기 예, 예.
짐승은 지를 알아봐.
예, 선생님 이거 방송이니까 예, 조금 <laughs> 저 억양이 그런 걸 격하신 것 같은데 우리 선생님 여기 얼굴 좀 비치시지만요.
예. 네. 예, 예. 음,
우리 선생님 항상 어디 가시든 제 유튜브 채널에서 우리 선생님 얼굴 보시면 항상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또 아는 척도 해주시고 예, 또 이렇게 사인도 좀 해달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렇죠. 예, 그럼요. 예, 예, 예.
우리 선생님이 건강하신 동안 이렇게 생활하는 모습을 또 기록을 해서 또 알려드리는 것도 좋은 하나의 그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제가, 사치고 사는 거는 뭐 이렇게 뭐 넉넉하지를 못해도 밥은 먹고 살고, 밥만 먹고 살으면 되는 거지.
네, 네, 네,
누가 나서서 안 하고 돈을 안 빌리고, 어?
네,
누구 말로 예배 돈 빌리고 그런 건, 그건 진짜 오죽하면 그러겠어요. 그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네,
그리고 내가 뭐 온양을 가든 뭐 어디를 가든 좋아해.
네, 네,
그 어머니 같은 분들, 60대 그 누나들, 밑에 사람들, 아유, 이거 점점 더 젊으시시네. 아, 사람이, 신경서 쓰지만, 내 멋부리는 것도 누가 뭐 해라, 누가 해라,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마음이 우러나서 하는 거지.
네,
뭐, 누구 말대로 교회 가도 뭐, 누구 말대로 성도가 우리 교회 한번 갈래요? 따라가긴 따라가대 오래 안 다녀.
네,
내가 마음이 우러나서 교회를 나가야 오래 다니지, 주위 사람들이 나가자는 사람 내가 그걸 겪어봤어요. 안 다니더라고. 한 일주일, 2주만 다니고 안 나오더라고.
예, 예.
그래서 그런 장점도 있지만, 나로서는 우리 PG,
노을이라고 하십시오.
오늘 열차 가서 우연히 만났고 잘 알면서도, 우리 PG 양반을 내가 서로 만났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진짜 나랑 반갑네.
네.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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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쁘다 보니까 이렇게 연락을 자주 못했는데 또 온양역에서 저도 탔지만 선생님도 이거 탈지는 모르고 또 여기 5호차에 탔는데 보니까 많이 봤던 사람이 <laughs> 예, 선생님이더라.
예, 예, 네, 예, 예, 그래가지고, 했지만, 나도 이제 사실은, 74이요.
예,
지금 내가 나이가.
네,
74인데 10년이면 84이야.
그러니까요.
근데 10년을 살까 못 살까 그게 있어. 내가 그 병이 있어, 병이.
네,
뭐냐면 금방 죽을 병을 아니어도 당뇨 있죠, 고혈압 있죠, 또 저혈압 있죠, 신장 안 좋죠, 콩바닥 좋죠, 간절 안 좋죠.
네. 아, 예, 네,
그런데 이게 나이 먹을수록 이게 점점 안 좋아진다네.
네, 음,
그래서 사람이 나이 먹고 죽게 된 거예요. 그 젊었을 때 젊었을 때도 질병 걸려서 많이 죽지만 나이 먹은 사람은 하나에 틀려. 우리 피지 양반 우리 기사님도 내년에 틀려.
네, 맞아요.
한 살 먹도록 틀려 나요.
네, 맞아요.
그래서 나는 왜냐면 어서 홍성역이요.
예,
그래서 얘기다 보면 금방 가. 그래 아유 혼도 지루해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근데 조금 가다 보면 이제 광천이니까 금방 가 이렇게.
다음에 강천인가?
예, 예.
그렇죠? 홍성 다음에 강천이야.
예, 지금 우리 선생님하고 이렇게 어바웃 토킹하고 인터뷰한 게 지금 예, 20분 정도 촬영을 했네요, 벌써.
그 강천 다음에 대천이야. 그래서 그래 알아. 그래서 자주 만나.
네,
그리고 우리 교수님이 진짜 내가 제일 세상에 이래 피지 기사도 내가 몇 번 만났고 또 뭐야
네.
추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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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저 아이고 이거 인간극장 또 하나 있잖아.
인간극장. 예, 특종세상, 세상에 이런 일이.
그 특설시를 만나서도 우리 피지 장마처럼 좋은 사람이 없더라고.
예. 아, 그래요.
예, 그래, 그래서
감사합니다. 또 기회 되면 우리 선생님이 살아온 과정도 또 한번 들어보고 또 많은 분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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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내가 그것 때문에 TV도 나왔고 공사를 한다니까 TV도 나온 거야.
예.
예, 그거 안 하고 했으면 이렇게 안 찍고 다닐 거야. TV 나오지도 않아.
아, 그리고 예,
그리고 이 시민들도 TV 나오고 싶어도 돈을 쳐들여도 안 돼.
예.
그래서 사연이 있어야 돼.
안 되죠. 맞아요. 그 선생님처럼 그런 사연 없이 그냥 돈으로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렇죠.
그리고 좀 대중적이고 좀 공익적인 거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오셨는데, 선생님 오늘은 거기까지 하고, 그러면 선생님 오늘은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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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대천을 가셔갖고 어디 또 스케줄이 어떻게 되세요?
뭐 내일 또 온양 갈 거야.
아, 네, 온양인가요?
응, 응, 온양 만나요.
사고장인가요?
응, 내일 4일자 오장장이야.
네, 네, 그렇게 하시고, 예.
거기서 뵙자고. 응.
글쎄 내일 제가 어떻게 될지 몰라갖고, 예, 예, 또,
그렇지, 그래. 그러면 내가 연락을 할게. 오늘 공연 끝나고, 집에 가서 전화해서 내일 온양이, 되냐고.
음,
그럼 안 되면 할 수 없는 거고.
네, 예.
우리 PG 기자님도 바쁘잖아. 나도 바쁘고.
내일 지금 1박 2일이 촬영이 어디냐면, 내일 오늘서부터 삼국축제가 거기 그 백종원 씨가 거기 때문에 거기 계속 찍어요.
음, 음. 아, 아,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젓갈인데 오늘 좀 간략하게 찍고, 예, 거기 찍고, 그러니까 지금 이틀 가는 거예요.
음. 그 강천. 음. 내일은, 이틀.
예, 그래서 좀 종합 편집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 거기도 시장이 좀 괜찮아요.
음, 음. 그래요. 음, 음, 음,
예, 그 예산 전통시장 거기도 괜찮고, 또 삼국축제가 이제 국밥, 그 다음에 국수, 국화 이 세 가지를 하고 삼국축제라고 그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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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한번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한번 그쪽을 좀 영상 올리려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음, 그리고 16일 날, 16일 날 그때 일이 없으면 안중에 와요.
네. 네. 16일 날.
예, 그때 그 뭐야 무명 가수 들어오고 16일 날은 좀 올 거예요.
네.
뭐 평택 저기 저 뭐야 도지사 어, 구청장 그래서 올 거라고.
네.
16일 날은 좀 크게 할 거니까 그날 바쁘면 못 오시는 거고, 그때 이제 색소폰 불고 장구제비 치고 내가 또 초대 가수 노래 부르고, 저 평택은 또 가을 축제를 해.
네. 네.
가을 축제.
아, 그래요?
가을 축제에서 그때 평택 전통시장에서 노래자랑을 하는 거야.
네.
노래자랑. 그거 곧 할 거예요. 그리고 나는 가수니까 초대 가수로 들어가.
음.
초대 가수 가고, 다른 사람들, 그 전통 시장 사람들은 노래자랑, 이런 전문 노래자랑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음.
내가 전화할게.
예.
예, 전화하면 오시라고.
예.
그때 와서 사진 찍으면 되니까.
예. 그리고 그러면 여기 화면 보면서 우리 황가윤 선생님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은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어디서 보시든지 항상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이렇게 좀 친절하게 인사를 나눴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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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몸 건강하셔가지고, 뭐 나이는 제한 없으니까, 예, 건강이 다 될 때까지 열심히 해면 죽어도 이것도 봉사야. 이것도 봉사니까 우리 피지장만도 열심히 건강하시고, 질병 걸리지 마시고 코로나 걸리지 마시고, 몸을 내가 관리를 해야지 자식 마누라 아무 소용없어요.
네.
내가 질병에 걸려가지고 죽을 병 걸리면 애들이 와서 안 됐다 그러고 며칠 이렇게 해주지만, 마누라도 마찬가지야. 마누라도 안 됐다 그러지만, 그러니까 마누라 속 안 시키려면 몸이 건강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 비지장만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좋은 결과만 됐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 선생님 항상 건강하시고요.
예.
여기 우리 화면 보면서 같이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 예, 다음에 기회 봅시다.
예, 다음 기회에 우리 선생님 뵙고 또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후로 또 볼게요.
예, 예, 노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황가윤 선생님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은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어디서 보시든지 항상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이렇게 좀 친절하게 인사를 나눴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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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감사합니다.